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제네시스 GV80의 그 20인치에 지금 들어가는 현행 그 모델 미쉐린 타이어 265 50 20 하나 둘 두 개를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요새는 그 모하비 타시는 분들이 요 타이어를 굉장히 많이 와서 꽂아 가시더라고요. 그 아무래도 미쉐린이라는 name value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올려놓으면 바로바로들 나가고 있는데 타이어 상태 지금 굉장히 좋은 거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어디 편마모진 것도 없고 소리 나는 타이어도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여기 이렇게 가지고 나왔고요. 어디 타이어 선 끊김이나 편마모지거나 소리 나는 타이어 전혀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어느 분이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또 한번 보시자고요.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21년 47번째 주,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투어 AS 제네시스 OEM 이렇게 적혀 있죠. 그 다음에 미쉐린 씨도 반가워요. 딱. 그 다음에 <laughs> 265 5020입니다. 그 다음에 또 <clears throat> 21년 47번째 주이고요. 요거는 살짝 주차기스 같은 거 살짝 있습니다. 그거 외에는 없고요. 265 50 20이고요. 그 다음에 미쉐린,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투어 AS입니다. 아무래도 중고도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서로 다들 전쟁이신 것 같아요. 중고 타이어 이런 거 나오면 요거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. 개당 8만원 해가지고 두 개에 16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